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0일, 네, 월요일 상쾌한 하루의 일주일의 출발이고요. 저번 주말 동안에 정말 이슈도 많고 저희 포드링컨 자동차, 포드 익스플로러 많은 일들이 있었죠. 네, 어저께, 그저께 토요일, 일요일 날 저희 지점 포드링컨 28년 전통의 선인자동차 동대문 전시장에서 계약만 20대가 넘게 나왔고요. 와, 그리고 그 옵션 빠진다는 그 이슈 후에 블랙 색상 포드 익스플로러 2025 st라인 블랙 대기자분들이 100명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런데 50%, 50명의 고객님께서 화이트로 바꾸셨어요. 그리고 추가로 한 60명인가 화이트 계약이 늘어났고요. 총 한 3일 사이에 익스플로러 ST라인이 120대인가가 빠진 것 같아요. 옵션이 되게 큰 것 같기도 하면서 정말 그 옵션들, 일단은 빵빵이는 띠띠 그 빵빵이는 이걸로 이거 기존에 이걸로 네, 바꿀 수 있게끔 벌써 조치를 취해놨고요. 만약에 옵션이 빠지더라도. 그렇습니다. 네. 오늘 지금 시간 오전 8시 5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저기 경북 포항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십니다. 인천, 포항 정말 저 많이들 찾아주시고 믿고 맡겨주시는데요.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립니다. 꼭 서경욱 팀장을 믿고 맡겨주신 데에 대한 보답은 제 이름을 걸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동반자 고객님 신의 한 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포드 익스플로러 2025 st라인 그 귀하디 귀한 블랙 색상 오늘 출고 인도 날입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동반자 고객님 어떤 어떤 작업들이 들어갔고 쭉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질 텐데요. 저번 엊그저께 이제 저희 인천 동반자 고객님 거의 순정 가까운 화이트 색상을 출고를 드렸는데 오늘 차량은 그와 정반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포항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있는 블랙 에디션 쿼드머플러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일주일의 출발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포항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st라인 그 귀하디 귀한 블랙 출고 인도인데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 그 사랑하는 가족분들께 그리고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한번 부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 정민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우주, 우리 세계에서 가장 튼튼한 익스플로러를 <laughs> 출고하게 됐는데 이 튼튼한 차를 타고 전국 팔방곳곳 곳곳 누비며 우리 행복한 추억 함께 많이 만들어보자.
네.
그리고 선인자동차의 서경욱 팀장이 출고부터 최고였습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아.
네, 구입 예정인 분들은 무조건 서경욱 팀장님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3월 10일 월요일 상쾌한 일주일의 출발인데요. 우리 경북 포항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2025 블랙입니다. 그 귀하디 귀한 블랙 색상을 오늘 출고 인도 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 순정 그대로의 블랙 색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전면 그릴 보시면은 중앙에 이 파란색 포드 이 엠블럼을 스모그 블랙 PPF 시공이 들어갔고요. 보시면은 기존의 그 스모그 엠블럼이랑은 살짝 좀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더 팍싹 이렇게 막 붙어있는 느낌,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재생 복원 필름이에요. 그러니까 기스가 나거나 나중에 뭐 그랬을 때 자체적으로 복원이 된다는 점, 그 점이 좀 달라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개등 보시면 헤드라이트 자체가 블랙 베젤로 들어가 있어요. 약간 좀 거무스름한 그런 헤드라이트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안개등이 클리어 타입이에요. 클리어, 투명한 그런 안개등을 스모그 안개등으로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랙 PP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 기존의 이 무광 그레이 휠, 무광 그레이 휠을 블랙 에디션 휠로 너무도 멋있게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 휠에다가 검은색 페인트를 칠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순간은 그냥 블랙 휠이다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얘가 뭐 1년이고 2년이고 지남에 따라서 크랙이나 이렇게 좀 갈라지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샌드브러스로 고압으로 모래를 뿌려서 깎아낸 다음에 회색으로 프라이머 도색을 한 다음에 열처리 후에 블랙 도장 후에 열처리를 또 하고 펄 코팅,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갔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한 공정은 아니에요. 그리고 기존에 mudguard가 없는 거를 mudguard 시공이 4군데 들어갔고요. 사이드 스텝이 없어서 밟고 올라가는데 좀 높죠. 높은 반면 지금 사이드 스텝을 all black으로 쭉 시공이 들어갔다는 점, 그 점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광각미러 시공은 뭐 이제 99.9% 다 광각미러 시공이 필수라고 말씀드렸죠. 사이드미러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그래도 운전석 쪽이 볼록볼로 돼 있고 사각지대가 너무 많아서 광각미러 시공은 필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은 솔라가드 노블리스의 가장 최상위 포식자 솔라가드 노블리스 볼텍스 IR로 해서 필름 시공이 들어갔는데, 얘가 지금 전면 30에 측후면 15% 가장 스탠다드하고 국민적인 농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면 30에 1열이 15%. 그리고 보시면은 썬루프도 볼텍스로 동일하게 들어갔는데 썬루프도 15%예요. 요게 느낌 한번 보시겠어요? 요게 tinted 코팅이 들어가 있는 검정색 유리에다가 15%의 지금 볼텍스 IR로 파노라마 썬루프 썬팅 시공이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 정도 그러니까 밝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하늘이 요 정도인데 요 정도 약간 좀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면서도 그래도 뭐 네, 확실히 뭐 좋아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진짜 이 볼텍스가 괜히 뭐 푸나세보다 좋고 뭐 버텍스보다 좋다는 이유가 제가 경험해보니 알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정말 강추 강추 드리는 필름이고 지금 아직 50% 행사하고 있으니까 추가금이 그래도 부담스럽긴 하지만 비싼 필름이에요. 제일 비싼 필름이니까 그래도 할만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지금 스모그 테일라이트 시공이 안 들어가 있는 이 순정 그대로의 모습인데 여기 요렇게 스모그 테일라이트 시공이 들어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그 스모그 wrapping 처리를 했는데 지금은 블랙 PPF로 얘가 이제 마찬가지로 엠블럼이랑 동일하게 재생 필름이에요. 기스가 나거나 그랬을 때 자체적으로 복원이 된다는 점이 좀 이번에 좀 심혈을 기울여서 좀 변경을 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역시 엠블럼 같은 경우 앞뒤로 해서 패키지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블랙 에디션, 제 자부심이죠. 블랙 에디션 정품 인증 배지는 여기 좌측에 하단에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붙여드리겠습니다. 우측에는 4WD, 좌측에는 블랙 에디션. 요게 지금 S라인이 딱 양쪽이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제 차는 플래티넘이라서 좌측에 플래티넘 글씨가 있고 우측에 4WD가 있어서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이 4WD 위에다 붙였는데 S라인이 딱 4WD 블랙 에디션, 이게 되게 멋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키포인트는 요거죠. 지금 히든 머플러로 되어 있어요. 이제 고객님분들이 단순히 머플러 팁만 여기다가 붙여놓고 이 수증기 이거는 밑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아닙니다. 보세요.
<laughs> 여기서 그냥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엔드나 배기 쪽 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구조 변경이나 막 소리가 막 커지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네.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뭐 튀어나온 부분이 전혀 없이 요게 이제 종합검사에도 걸리지 않거든요. <laughs> 네. 순정 타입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걸리지 않고, 와, 이게 진짜 감성성 업그레이드 너무 멋있어요. 저도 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요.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 이 머플러 하단 요 배기 팁 요런 이제 같은 경우가 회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리얼 크롬도 제 차랑 동일하게 이쁜데 지금 ST라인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칠해져 있기 때문에 이 쿼드 머플러까지도 블랙 크롬 쿼드 머플러로 들어갔다는 점, 요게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laughs> 이게 정말 너무 저도 만족하는 그런 부분이고 정말 감성 업그레이드. 요즘 요 익스플로러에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은 너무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우리 포항 동반자 고객님 진짜 신의 한 수였고 저 서경욱 팀장을 믿고 맡긴 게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든다고 이렇게 문자도 남겨주고 했는데요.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역시 트렁크 풀 매트 같은 경우에 2열 등받이부터 하단 그리고 양쪽 사이드까지 지금 도어까지 해서 SS 원단으로 해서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고요. 이 엠보싱이랑 이런 게 느낌 자체가 다르고 이 두께감이 다를 거예요. 두께감이 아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 1열, 뭐 2열에 친환경 코일 매트 국산이에요. 이거 포천에서 생산한 국산 매트로 해서 3열까지도 해서 쭉 이어져서 지금 코일 매트 시공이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고객님분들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블랙 지금 계약하신 분들은 100명의 대기자에서 지금 50명의 대기자로 50%가 다 지금 화이트 색상으로 바꾸셨는데, 이거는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뭐 빵빵이부터 해가지고 마사지 시트부터 해가지고 2열에 sunshade부터 해가지고 3열에 그 오토 폴딩 되는 이 3열 시트 그게 수동으로 바뀌고 요런 정도의 이제 옵션이 빠질 예정에 있는데, 나 그런 옵션 뭐 굳이 내가 뭐 추가 시공으로 꼭 필요한 거는 바꾸면 된다, 빵빵이까지 뭐 이런 분들은 익스플로러 그래도 가격 인상 예정이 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 관세가 관건인 것 같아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차에 대한 관세를 매긴다 안 매긴다 이게 확정적이진 않지만 매기기로 되면 또 가격 인상이 한 번 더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인상되기 전 블랙 색상을 원하시는 고객님분들은 대기 순번을 올려놓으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포항 동반자 고객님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저 서경욱 팀장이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익스플로러 라이프 되시고요. 분명히 포드 익스플로러를 선택하심에 있어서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장담하고 자부하는 바입니다. 행복 가득한 일주일 출발하십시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상쾌한 월요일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